하반기에는 여러모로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특히 직장에서의 성과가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인정받고 동료와의 관계도 원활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자신만의 길로 나아가려는 경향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정에서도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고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하세요. 올해 하반기는 여러 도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불확실한 상황에서 고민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를 기회로 삼아 더 강한 자신을 만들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직장에서의 갈등이나 인간관계에서의 불화를 해결하는 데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활동적인 하반기가 예상됩니다. 새로운 업무에 참여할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한껏 발휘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건강관리에 소홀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을 찾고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투자나 사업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가족과의 소통도 중요한 시점입니다. 가족 간의 화합이 필요하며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대인관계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되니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보는 것도 좋습니다. 하반기에는 자신감이 넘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직장에서의 성취감이 느껴지고 인정받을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의 능력을 믿고 나아가세요. 다만 지나친 자만심은 피해야 합니다. 주변의 조언도 귀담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민과 갈등이 많은 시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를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내면의 갈등을 해결하고 필요한 변화에 적극적으로 나서보세요. 신뢰할 수 있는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를 통해 마음의 짐을 덜 수 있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여행이나 새로운 경험이 풍부한 하반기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환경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귀중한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행 계획이나 중요한 결정을 할 때는 미리 잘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적인 발전을 위해 시간을 투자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하반기는 창의력이 넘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이를 실현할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특히 직장에서의 프로젝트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스트레스는 피해야 하므로 여유를 갖고 자신을 관리하세요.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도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변화가 많고 예측하기 어려운 하반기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유연한 사고로 상황에 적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도전이나 경험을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그러나 지나치게 불안해하지 말고 자신을 믿는 것이 필요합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반기는 목표를 이루기 위한 좋은 시기가 될 것입니다. 목표를 정하고 계획적으로 나아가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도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으니 다른 사람과의 협력을 통해 시너지를 내보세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충분한 고민과 상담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에 신경 써야 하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과로는 피하고 자기관리에 집중하세요. 가족과의 소통이 필요하며 정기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려면 상호 존중이 필요합니다. 행운이 따르는 하반기가 예상됩니다. 특히 대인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것이며 새로운 친구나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한 직장에서의 기회가 많아질 것이므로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하지만 경솔한 결정은 피해야 하며 충분한 고민 후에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